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횟수로 2년 만에 인사드립니다. 2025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올 한 해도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지난해 이어서 올해도 말씀 따라 믿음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주 안에서의 삶이 되어지기를 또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특히나 지난해 저와 여러분 모두가 2024년을 마무리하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그 사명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거기에 이어서 핵심 가치, 목표, 그리고 그것들을 실천하고 실행할 수 있는 계획들도 세워보았는데, 이것들이 또한 2025년 한 해 주 안에서 귀한 열매로 나타나게 되어지기를 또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한 새로운 해를 맞이할 때, 그리고 범위를 조금 더 넓혀서 삶의 어떠한 한 부분을 마무리하고 새롭게 시작하려고 할 때 떠올리는 단어들, 말하게 되어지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온고지신, 타산지석과 같은 말들입니다. 과거를 돌아보는 것은 우리의 미래를 계획하는 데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되어줍니다. 미래학자들이 앞으로 일어나게 될 일에 대해서 말할 때 역시 그들이 점장이가 아닙니다. 미래학자들이 미래를 말할 때 역시 과거부터 현재까지 흘러온 흐름들, 그 자료들을 종합하고 분석해서 지금까지 이런 흐름으로 왔으니 앞으로는 이렇게 흘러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게 되어집니다. 이처럼 과거의 일을 바라보고 생각하는 것은 앞으로의 방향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교회의 책을 추천을 해드릴 때는 되도록이면 책을 추천하는 시점을 기준으로 가장 근간을 추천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처럼 한 해를 시작하는 시점에서 책을 추천할 때는 그 해 교회 사역의 방향들과 관련된 책을 추천하거나 내지는 시작 혹은 출발과 관련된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책들을 추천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조금 다른 시점에서 책을 좀 추천해 드려 보고자 합니다. 우선 올해 교회 사역의 방향과 관련되어진 책은 맞습니다. 맞기는 하지만 통상적으로 해왔던 시작과 관련되어져 있는 책은 아닙니다. 오히려 시작이라기보다 마지막과 관련되어진 책입니다.
여러분께 2025년 첫 번째 책으로 추천할 책은 바로 이 책 순교자 열전입니다. 순교자 열전. 화면에 잘 보이시나요? 순교자 열전이라는 책입니다. 이 순교자 열전의 원저자는 존 폭스라는 분입니다. 존 폭스의 순교자 열전. 근데 올해 첫 번째 책으로 추천드리는 이 순교자 열전은 최신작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현대의 책도 아닙니다. 무려 16세기에 쓰여진 책이고 더더군다나 아주 방대한 양의 책입니다. 존 번연의 천로 역정이 출판되기 전까지 아주 많은 성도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책이고, 특히나 영국의 개신교 교회들에서는 존 폭스의 순교자 열전을 교회에 배치해서 성경뿐만 아니라 이 순교자 열전이라는 책도 함께 성도들에게 읽히려고 했던 굉장히 의미 있는 책이며, 우리가 꼭 한 번쯤은 읽어봐야 할 아주 귀한 고전 중에 하나입니다. 존 폭스의 순교자 열정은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아주 방대한 양입니다. 11년에 걸쳐서 여러 판으로 재판, 3판, 그러니까 이제 증보되어서 계속 출판이 되었고, 1583년에 최종 판이 출판될 때에는 책의 내용이 2000페이지가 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 얘기를 들으면서 <laughs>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릅니다. 목사님, 고전이고 좋은 책은 참 좋은데, 아이고, 새해 첫날부터, 첫 달부터 2000페이지가 넘는 이 책을 언제 다 읽습니까? 너무 많죠? <laughs> 너무 많죠. 그런데 다행히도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릴 이 존 폭스의 순교자 열전, 이 두란노에서 나온 순교자 열전은 원전의 2000페이지를 전부 다 번역한 책이 아니라 이 2000페이지가 넘어가는 방대한 분량의 책이 중요한 내용들 중심으로 축약되어져 있는 축약본의 번역입니다. 축약본의 번역. 물론 축약본의 번역, 그러니까 원전의 한 5분의 1 수준으로 줄인 축약본의 번역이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400페이지가 넘지는 않지만 대략 400페이지 가까운 분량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책이 조금 두껍죠. 양이 두껍습니다. 400페이지 가까이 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전에 비해서는 아주 많이 축약되어진 그 축약본의 번역입니다. 그래서 순교자 열전의 이 방대한 양이 중요한 내용들 중심으로 잘 정리된 것이기 때문에, 물론 계속 <laughs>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것도 조금 부담스러울까봐 거듭 자꾸 말을 반복하게 되어지는데, 줄인 것조차도 400페이지에 가까운 내용이라 조금 도전하기에 부담스러우실 수 있습니다만은, 원전의 아주 중요한 내용들을 그래도 보다 조금 더 낮은 문턱에서 독자들이 접근하기 쉽게끔 내용들이 잘 정리되어져 있는 책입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러분께 오늘 이 2025년의 첫 번째 책으로 추천드리는 이 책은 최신작이 아니라 고전입니다. 시작과 관련되어진 책도 아니고 마지막과 관련되어진 책이고, 더더군다나 탄생이 아니라 생명이 아니라 죽음과 관련되어진 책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책은 단순히 어떤 사람이 어떻게 죽었다라는 그 죽음을 말하는 책이 아닙니다. 어쩌면 끔찍할 수 있는 그 죽음의 순간을 강조하기 위한 책도 아닙니다. 우리는 이 책을 통해서 믿음의 선배들이 어떤 길을 갔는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삶이 어느 방향을 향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죽었다라는 사실과 사건보다는 그들이 왜 그런 죽음의 길을 갔는가라는 그들의 삶의 가치를 볼 수 있는 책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책이 우리에게 소개하는 믿음의 선배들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현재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점검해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들이 가졌던 삶의 가치들을 현재 우리의 삶의 가치들과 비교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그들이 걸어간 삶의 방향을 현재 저와 여러분이 걸어가고 있는 삶의 방향들과 계속해서 비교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시점에서 우리가 아직은 경험하지 못한 삶의 마지막 모습을 우리는 믿음의 선배들의 마지막 모습을 통해서 간접적이기는 하지만 미리 경험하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서 지금 내가 생각하고 계획하고 있는 그런 삶의 가치와 방향들이 정말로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것인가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의 선배들이 목숨까지 걸었던 그 삶의 가치와 방향들을 살펴보면서 현재 우리가 각자의 삶에서 가지고 있는 삶의 가치와 방향성들을 생각하고 점검하고 되돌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선배들의 순교의 삶이, 그들의 마지막이 현재 우리의 삶의 출발점이 되어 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을 잡는 중요한 참고가 되어지기를 바라봅니다. 누군가의 죽음을 보는 것으로 그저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저와 여러분의 삶의 새로운 출발과 도전의 과제를 찾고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2025년 한 해도 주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저와 여러분 모두가 승리하기를 소망하는 그 마음으로 순교자 열전이라는 책을 여러분께 추천해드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